프리채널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야호! 와! 오늘도 프리채널 시작할게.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노래의 난이도를 결정! 자, 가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프리 티켓은 비스듬한 shoes, bottom, 헤어 액세서리, 나타. 멋져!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간다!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잘 부탁해. 이 그룹으로 결정하시겠어요? 채널 시작할게.
옷뿐만이 아니라 소품 하나하나의 디자인에도 세계관과 스토리가 담겨져 있는 것 같아. 역시 시크릿 앨리스는 정말 매력이 넘치는구나.
채널의 주목도는 완전 인기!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활기차게 프리 채널 on air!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버블티 좋아.
아침에 두근대며 일어나
거울 속 나를 보고 인사해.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미소로 환하게 웃는 연습하고 있는 모습이 낯설기만 해.
하나, 둘, 도전! 러브 러브? 이것 좀 봐. 나의 러블리 코디 팔로우성을 더 크게 부탁해.
스타일링 숨 고르기
발걸음도 두근거려.
데이트를 하고 오는 뒤엔 어떤 기분 되어 있을까?
퍼펙트! 가자! 하나, 둘, 도전! 딜리셔스! 행복의 디저트 먹방 시간! 맛있어! 계속해서 신나게!
두근두근 발렌타인 들여 만든 거야 받아줄래. 오늘 꼭 친구로서가 아니야 언제나 내 옆에 있어 달콤한
도전! 더더더 도전! 도전! 꽃이 잔뜩! 미래를 설레게 할 밀리언 플라워!
초코 버블티 좋아.
저건 운명의 순간! 트윙클 버튼을 눌러줘. 트윙클 버튼! 모두 고마워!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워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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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shot station start. 프리스타 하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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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프리스타에 올리자. 프리스타그램 너무 좋아. 찰칵 찰칵. 매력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최신 코디를 소개할게요. 근사한 코디가 가득! 마치 옷들의 바다 같아요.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을까? 이걸로 결정할래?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오늘도 고마워. 계속해서 쇼핑할래?
오늘의 프리스타그램! 빨간 버튼을 눌러서 친구에게 좋아요를 보내보자!
좋아요.
좋은데? 내 맘에 쏙! 또 프리스타를 체크해줘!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